안녕하십니까. 수학강사 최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현재 시간 밤 열한 시가 조금 넘었고요. 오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네. 토요일 저녁 수업을 마치고 이제 퇴근을 하는 길인데, 어, 조금 허기가 져서, 어, 집 가는 길에 있는 안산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네. 뭐 일요일도 뭐 일이 있긴 하지만 뭐 어쨌든 토요일이 가장 좀 빡센, 소위 말해서 좀 속되게 말해서 좀 빡센 하루이기 때문에 토요일 하루를 잘 마치고 나면은 약간 긴장감이 풀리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야식을 즐기고자, 음, 원래 사실 야식을 먹으면 안 되는 몸인데, 어, 어쨌든 뭐 치팅데이라 생각을 하고, 어, 안산휴게소에 들러서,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맛있는 먹거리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간식이 있어서, 어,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어, 들어가 보시죠.
아이씨리더블 카드.
간식 삼 종 세트가 모두 모였습니다. 닭껍질 튀김, 치즈 팡팡 소세지, 그리고 연돈 볼카츠 치즈 맛입니다. 원래 연돈 볼카츠는 제가 기본 맛을 좋아하긴 하는데, 어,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해서 치즈 맛을 사왔습니다. 혼자 왜 이렇게 많이 먹냐고요? 어, 제 마음입니다. 음, 제 돈으로 샀으니까요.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입 베어물면 치즈가 군데군데 박혀있는 게 보이거든요. 위에 단면을 보시면은 어, 너무 맛있어요. 예. 치즈의 풍미가 확 느껴집니다. 어, 저는 이제 그만 떠들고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세지를 다 먹었습니다. 음, 볼카츠는 좀 식은 다음에 먹으라고 말씀을 하셔서 두 번째는 이 닭껍질 튀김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살은 없고 껍질만 튀긴 건데 아시다시피 닭껍질이 굉장히 고소한 거 아시죠? 예. 바삭하고 고소합니다. 한번 소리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느껴지시나요? 네. 음, 맛있다. 음. 사실 이거 케이에프씨에서도 파는데 그게 더 맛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시간에 케이에프씨를 찾아갈 순 없으니까 집 가는 길에 이제 휴게소에 들려서, 어, 먹습니다. 네. 저는 그럼 이제 두 번째 메뉴인 닭껍질 튀김을 한번 해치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메뉴 다 먹었습니다. 음, 단점이 있다면 기름기가 있다 보니까 소화가 잘 되는 메뉴는 아니에요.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뭐 나이가 젊지만 나이를 그래도 조금은 먹다 보니까 예전에 비해 좀 소화 능력이 떨어져서, 어, 조금 소화가 안 되네요. 네. 하지만 저는 세 번째 메뉴인 연돈 볼카츠로 갑니다. 연돈 볼카츠 기본 맛을 제가 좋아하는데 치즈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번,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에 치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음, 고기가 있네요. 고기랑 치즈가 같이 있네요. 예. 맛있네요. 그래도. 음, 이 연돈 볼카츠 특유의 이 바삭한 멘치카스라고 하죠. 이 일본 음식인데 그 멘치카스를 응용한 메뉴거든요. 이, 이 연돈 볼카츠가. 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극호입니다. 극호. 네. 저는 그럼 마저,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휴게소는 다른 휴게소에 비해서 조금 이제 고급 식당, 그 고급 브랜드가 많이 좀 들어가 있는 편인데, 이루다 제면소 보시면은, 음, 휴게소 최초 입점, 뭐 붓카케 우동, 뭐 붓가케 우동이네요. 예. 뭐 소바, 뭐 이런 것들 뭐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메뉴를 잠깐 소개를 드리면, 음, 용우동 매냐 하나비 요거 누르시면은, 어, 여기 지금 어, 여기 메뉴가 없네요. 어, 메뉴가 왜 빠져 있을까요? 음, 지금은 이제 준비 시간이라 가지고 지금 빠졌나 보네요. 예. 원래는 이 메뉴 하나비를 누르면 여기 원래 그 마제소바가 있어야 되는데 혹시 메뉴가 빠진 건지 모르겠네요. 제가 그 메뉴 제일 좋아하는데, 아, 빠지면 안 되는데 어쩐지 그거를 시키는 사람이 저밖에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저는 이제, 어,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연 제가 집에 가서 저녁을 먹을 것인가 안 먹을 것인가 그건 모릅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또 이제 이십 분 정도 제가 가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 또 이 간식거리가 소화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집 가서 또 밥을 먹는 것에 대한 여부는, 어, 귀가 후 한번, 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음, 얼른 차로 가서 얼른, 어, 마저 퇴근을 해보도록, 마저 퇴근? 어, 마저 이제, 어, 남은 퇴근길의 여정을, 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